안녕하세요. 고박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수 칠 때까지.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박수를 많이 보내주셔서. 예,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경북 힐링 콘서트의 사회를 맡은 엠씨 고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대단합니다. 뭐 천이백 명이 들리는 소리 같습니다. 저 언덕 위에 계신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경북 힐링 콘서트 영주시에서 첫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아, 경상북도가 주최를 하고요. 대한예술인협동조합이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오늘 첫 행사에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예, 어제 밤까지만 해도 비가 한 삼십 밀리미터 정도 온 것 같아요. 아주 풍족하게 온 것 같은데 정말 아름다운 오늘, 어, 날씨 가운데서 여러분들 힐링 콘서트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만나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laughs> 예, 저희들은 유월부터 구월까지 서천둔치에서 사 개월 매주 일요일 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경북 힐링 콘서트라 해서 어, 작년에는 작년에 일 회하고 올해 이 회차 하고 있습니다. 도에서 이제 조금 예, 후원을 받아가지고 어, 경북 내에 예, 울진에도 가고 이제 춘양에도 가고 뭐 여러 이제 지역으로 해가지고 다니면서 저희들이 찾아가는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 많이 또 어, 협력을 해주시니까 저희들이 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또 갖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예, 한, 끝까지 또 함께 해주시고요. 대한예술인협동조합, 예, 어떻게 더 발전하는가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불어라 바람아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마웠어 고마웠어 널 사랑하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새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빨리 빨리 와서 난리네. 알랑가 몰라 난리 난리 나서 빨리 해. 있잖아 말이야, 너의 머리 허리 다리 종아리 말이야.
네, 박수 주세요. 어, 저도 한번 걸어볼까요? 어, 어, 음.
그냥 소리 나게 소리 나게 말이야. Damn girl, I'm a party mafia.
헤어졌는데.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처음 만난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지금으로부터 칠십사 년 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삼 일, 그러니까 오늘이네요. 유월 이십삼 일 휴전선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정찰기가 한 대 나타났어요. 그랬더니 이쪽에 있는 정찰기가 또 한 대 나타났는데 이 정찰기는 소리가 좀 달라. 그리고 끝났으면 되는데 그로부터 이틀 뒤에 유월 이십오 일 새벽 소련 미그기를 앞세워서 북한군이 쳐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첫 딸기 우는데 피난을 가라고 첫 딸기 울었어요. 그런데 피난을 갈래야 갈 수가 없는 사람들도 많았잖아요. 그런 세월 어쨌든 저쨌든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칠십사 년이 지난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것도 이 호국의 달 유월을 맞아서 우리 목숨을 바치신 선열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여러분들 편안하게 살고 계시잖아요. 육이오 때 우리 대한민국 한국군이 몇 명이 전사하신 줄 아세요? 십삼만 칠천팔백구십구 명이 전사했습니다. 근데 인민군은 이십일만 사천 명이 죽었고요. 또 유엔군, 유엔군 십육 개국 유엔군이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삼만 육천오백칠십사 명이 전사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민간인은 얼마나 돌아가셨느냐? 이백만 명이 넘는데요. 그렇게 그렇게 따지다 보니까 이산 가족도 칠백만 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런 만큼 정말 아픈 세월을 보낸 우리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근데 이제는 전쟁이 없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호국의 달을 맞아서 잠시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육이오를 생각, 내일 모레가 육이오다 보니까 제가 한번 상기를 하자는 의미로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한 세상 저렇게도 살아봐요. 한 세상 후회 없는 백년을 살아본 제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어서 다가 눈보라치던 밤 달도 없던 밤 울면서 떠난 길.
당신을 마지막으로 나만의 사람이 되어 두 번 다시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게 보고파 사랑하는 형제여 바람결에 날아오는 고향의 냄새.
내가 보고 싶어도 나를 찾지 말아줘. 날, 날 잊어버려. 나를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랑 찾아 떠나거라. 오해하고 사랑하죠. 날, 날 잊어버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북 힐링 콘서트 영주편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남들은 농촌이 싫다 하지만 나는야 내 고향 영주가 좋아. 부석사 단풍이 들과 함께 가지마다 주렁주렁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
아, 세상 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 아름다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 아, 세상 님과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 이 땅에서 살아가련다.
여러분 안녕하세요.